안녕하십니까. 진심으로 기관장이 그 논의 속에 들어가고 논의를 보면서 자기가 판단하고 이해하고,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걸 실행할 경우에 문제는 없을까 하는 관점에서 점검을 하고 간부들한테 문제 제기를 해주는 그런 논의 구조에 직접 주재를 하면서 논의 구조에 들어가 줘야 됩니다. 그게 정책조정회의의 실체적인 의미에 있어서의 정책 결정기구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정책을 결정할 때는 그러한 정책조정회의나 씨이오가 중심이 된 그걸 하고, 동시에 현안 점검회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요한 현안이 결정되어서 실행에 옮겨가는데 한번 결정한 내용이 제대로 실행되느냐 하는 것을 챙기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 챙기는 것은 물론 간부가 챙길 수도 있지만은 현안을 아이디어를 모아서 잘 가고 있는지 잘못 가고 있는지 더 잘 가기 위해서 대안은 뭐가 없는지를 논의하는 점검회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점검회의도 사실은 기관장이 직접 점검회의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조직 전체에서 발생하고 있는 문제에 대한 현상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잘 가고 있느냐 잘못 가고 있느냐에 대한 판단이 가능하고, 그리고 잘못 가고, 가고 있다면은 잘 가게 하기 위한 아이디어를 현장에서 직접 같이 논의하고 아이디어를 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뭐냐? 바로 정책 과제에 대한 논의 구조의 활성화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서 어, 잠깐 어, 논의도 한번 했습니다만 내, 내부와 외부 고객 불만 사항을 즉시 처리하는 시스템입니다. 지속적으로 크고 작은 문제들이 발생되는데 발생된 과제가 바로 즉각적으로 처리하는 시스템을 갖춰줘야 됩니다. 기업은 어느 기업이든 간에 씨에스 전담 기과, 기능이 다 설정되어 있습니다.
씨에스 경영팀 아니면 어, 고객 만족팀, 고객 만족실 뭐 이런 등등의 이름으로 해서 씨에스에 관련된 고객 만족, 고객 관리에 관련된 조직들을 다 어떤 형태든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이 내부 고객이건 외부 고객이건 내부 구성원이건 외부에 있는 소비자나 국민이건 간에 누구가 누가 제시, 제기하더라도 그 문제를 바로 즉각적으로 즉시 처리하고 그 결과에 대해서 관리를 해주는 기구가 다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조차도 없는 곳들이 많고 바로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씨에스 전담 기구가 백 퍼센트 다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느 정도 실무적 기구이기 때문에 실무적 차원에서의 판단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no라고 하는 경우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객의 입장에서 보면은 자기가 제기한 내용이 no라고 결론을 나면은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의 생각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그렇게 no라고 처리된 것, 또 미처리된 내용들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검토하고 결론을 낼 수 있는 기구가 있어야만 됩니다. 이게 앞서 말씀드린 정책조정회의를 활용하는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씨이오 입장에서 아, 이것이 정말로 안 해줘야만 되는 건가, 불가능한 건가를 한번 씨이오 입장에서 한 번은 걸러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왜 안 되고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관련된 고객한테 바로 설득이 돼야 됩니다. 확인시켜줘야 됩니다. 이러한 문제 해결 시스템이 기본적인 정책 결정에 대한 문제 해결 시스템, 또 내 외부 고객이 제기한 문제에 대한 해결 시스템, 이런 것들을 갖추고 있고 거기서 최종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씨이오의 기본적 관심과 방향, 이런 것들이 그 조직이 고객으로부터 사랑받는 조직이냐 아니냐의 갈림길에 서게 된다. 그런 차원에서 어, 바로, 바로 문제 해결에 관련된 것은 크든 작든 발생된 문제는 반드시 논의하고 논의에서는 반드시 결론을 내고 결론이 나면 반드시 실행하는 바로 그런 시스템으로 가는 것이 조직을 건전하게 그리고 사랑, 고객으로부터 사랑받는 조직으로 가는 길이다 하는 점을 어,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는 바로 어, 이 문제 해결에서도 고객에 대한 문제 해결, 고객이 제기한 문제 해결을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어, 지금부터는 바로 고객 중심의 경영에 관련된 내용을 중심으로 고객을 위한 경영을 어떻게 가야 되느냐 하는 점을 중심으로 해서 어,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경영에 있어서, 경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를 저는 두 가지만, 단어 둘을 뽑아라 하면은 저는 고객과 성과입니다. 모든 경영의 기본은 고객 중심의 경영으로 가야 되고, 그리고 그 고객 중심의 경영의 실체는 실제 성과 중심의 경영을 하는 관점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두 단어로 압축을 해라, 경영을. 그러면 저는 고객과 성과다 라고 했고, 바로 과거에 제가 코트라 사장으로 가서 코트라를 최고의 공공기관으로 만들 때 이천일 년에 그렇게 했습니다만, 만들 때 기본적인 포인트는 가장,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고객과 성과였습니다. 고, 고객과 성과 중심의 경영을 기본적으로 실행하는 것이고, 모든 구성원이 고객 제일주의, 고객이 왕이라는 고객 중심의 경영의 기본으로 바꿔주는 것, 이것이 경영의 기본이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바로 여기서 말씀드린 고객 중심의 경영이 이 앞으로 경영을 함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 포인트를 둬야 된다 하는 어, 점을 강조해 드리면서 어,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조직의 존재 이유는 뭔가요? 조직의 존재 이유. 왜 조직이 존재하나요? 정부는 왜 존재할까요? 정부는 국민이 국민을 위해서 저, 정부가 존재하는 겁니다. 정부가 존재하고 국민이 있는 건 아니죠. 조선시대는 어땠나요? 왕이 존재하고 국민이 왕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그러나 우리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국민이 존재하고 국민이 있기 때문에 국민들을 잘 살게 해주기 위해서 정부가 존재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정부 속에 공무원들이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무원을 뭐라고 하나요? 공복이라고 합니다. 공복. 공공의 머슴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무원의 존재 이유는 국민이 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고, 그 국민을 위해서 서비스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켜 주기 위해서 노력해야 해야 되는 겁니다. 학문을 연구하기 위해서 대학이 존재하나요? 궁극적인 존, 귀결점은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학생이 있기 때문에 대학이 존재합니다.
학생을 더 잘 가르치고 좋은 지식을 알려주고 연구를 하게 하기 위해서 연구 기능이 존재하는 겁니다. 그리고 연구는 학생이 있기 때문에 대학이 존재하고 그 학생들을 잘 가르치기 위해서 연구를 하는 겁니다. 우선순위가 연구하기 위해서 대학이 존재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기본은 뭔가요? 최종적인 가장 중요한 핵심적 고객은 학생입니다. 그 학생이 있기 때문에 대학이 존재하고 그러기 때문에 대학이 학생 중심의 경영을 어떻게 고객 중심의 경영으로 가져야 되느냐 하는 점에서 접근을 해줘야 됩니다. 코트라. 코트라는 왜 존재하나요? 두 가지입니다. 수출을 하게 하기 위해서, 투자 유치를 위해서 코트라가 존재하는 겁니다. 두 가지만 잘하면 되는 겁니다. 코트라가. 물론 이 두 가지에 관련된 일들을 더 잘하기 위해서 관련된 서비스를, 기능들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러나 기본적인 것은 수출과 투자 유치를 잘하기 위해서 기업의 해외 수요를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겁니다. 코트라의 존재 이유는 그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고객의 예를 기업은 어떻게 되나요? 기업은 자기가 생산한 제품의 물 시장에서 사는 고객들이 일차적인 가장 중요한 고객이죠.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의 경우에는 그 서비스를 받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고객입니다. 음식점의 고객은 누군가요? 거기 오는 소비자들이죠. 그러니까 소비자가 만족하지 못하고 소비자가 음식, 그 음식점을 무시하면은 그 음식점은 어떻게 돼요? 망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오지 않는 음식점 존재할 수 있나요? 안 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바로 조직의 존재 이유는 고객입니다. 그래서 경영의 근본 가치는 어떻게 되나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부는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주기 위해서 정부는 존재하는 것이다. 또 서비스를 가장 잘 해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다 하는 차원에서 근본 가치가 이루어집니다. 대학은 학생이 가장 만족하고 공부를 하게 하고 그 학생이 원하는 대로 사회에 나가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줄 수, 할 수 있도록 능력과 마음가짐을 만들어주는 것, 인성을 만들어주는 것이 대학이죠. 그래서 대학의 근본 가치는 학생을 사회에 잘 진출시킬 수 있도록 학교 경영을 하고 교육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을 다 성장시켜주는 겁니다. 그게 근본가치 귀결점이죠, 고객이. 그렇게 했을 때 앞서 말씀드렸던 코트라는 어떻게 되나요? 결국은 고객인 우리나라의 기업이 수출을 하게 하는 것, 그리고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이나 또는 기업이 해외에서 투자 유치를 하게 하는 것, 또는 외국 사람이 우리나라에 투자를 하게 하는 것입니다. 투자 유치를, 투자를 국내에 투자를 하게 실현시켜주는 것, 그리고 수출을 우리나라 기업들이 해외에 수출을 한 것, 그것이 귀결점입니다. 이 수출을 하기 위해서 세일스맨단이 해외 베트남에 가고 소련에 가고 러시아에 가고 이런 것, 또 우리나라 기업이 미국에 있는 기업과 서로 상담을 하게 하는 것, 또는 미국 시장에 정보를, 시장 정보를 수집해서 국내 기업한테 알려주는 것, 이런 것이 바로 귀결점인가요? 기업의 서비스의 귀결점, 고객 만족의 귀결점인가요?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은 수출을 하기 위한 과정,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이 바로 고객 만족의 귀결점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건 명확하게 최종적으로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수출을 실현시켜주는 것, 투자 유치를 실현시켜주는 겁니다. 그게 귀결점입니다. 그게 고객의 귀결점이 되는 겁니다. 정부는 어떤가요? 정부는 우리나라 지금 정부, 문재인 정부가 나와 있는, 있는데 문재인 정부의 비전은 국민의 나라, 정의로운 나라입니다. 뭐 국민의 나라, 정의, 정의, 정의로운 나라, 국민의 나라라고만 써 있습니다만 그런 고객의 관점에서 보면은 어, 비전에 국민의 나라니까 국민의 나라는 국민이 주인인 거고, 주인이니까 국민한테 국민이 중심이 될 수 있도록 만족시켜주는 것이 기본적인 꿈이다, 비전이다 하는 차원에서 뭐, 어, 고객 관점에서의 비전은 어느 정도 반영이 됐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비전을 달성하기 위한 국정지표 다섯 가지, 국정목표 다섯 가지 중에서 첫 번째가 국민이 주인인 정부입니다. 또 두 번째가 더불어 잘 사는 경제, 내 삶을 책임지는 국가, 그리고 고르게 발전하는 지역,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제가 볼 때는 내 삶을 책임지는 국가는 그 용어, 용어가 불명확하고 국민한테 어떤 메시지를 줘야 되느냐 하는 점에서 좀 뭐 문제가 있지만은 앞에 말씀드린 국민이 주인인 정부는 역시 국민이 만족해야 되고 국민 중심의 나라다. 그래서 고객 중심의 나라, 국정 운영이다 하는 차원에서도 바로 경영의 근본 가치인 고객이 정부의 비전과 국정 목표에 반영이 돼 있다 하는 점에서는 바로 국정 목표까지의 설정은 제대로 고객 중심의 정신이 반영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